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지만 고전 속에는 변화에 대처하는 처방전이 숨겨져 있다. 천하제일의 기만술, 출세를 위한 최고의 수단, 세계 제일의 심리서, 최고의 비즈니스 지혜라는 별명을 가진 36계. 36계는 군사 모략이 36개라는 것이 아니라 이루 다 헤아릴 수 없는 모략을 비유했을 뿐이다. 36계를 6개 카테고리로 분류하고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도록 체계를 잡은 것이 특징이다. 역대 병법서를 비롯해 다양한 전적에서 전략 전술의 정수들만 추출하여 다양한 상황에 적용하도록 체계를 잡았다. 손자병법이 인생 처세의 이론서라면 36계와 백전기략은 세부 지침서와도 같은 책이다. 36계는 어려운 병법서에 그치지 않고 알기 쉽게 각 항목마다 삼국지 사례와 경영 사례를 소개한다. 손자병법, 백전기략, 36계. 군사전략가는 물론 최고 경영자라면 평생 머리맡에 두고 읽어야 할 3대 병법서. 백전기략과 함께 읽으면 언제 어디서나 백전백승. 군사전략가와 최고 경영자, 나아가 모든 사회인의 필독서. 창해 출판사의 36계였습니다.
36계도 백전기략처럼 대단히 심지어 어린아이들이나 여성들 입에도 오르내릴 만큼 굉장히 대중적인, 실용적이고 대중적인 병법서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 36계에 관한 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책만 해도 이 정도 되거든요. 그죠? 관계되어 있는 책자들이 저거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와가지고 <clears throat> 서양학자가 이 36계를 특히나 기업 경영에 있어서 M&A, 합병, 인수 합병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윈윈, 서로 이길 수 있는 전략 전술 수립에 있어서 36개의 계책들을 어떻게 사용했는가. 그러니까 그 사례를 보고 이 학자는 서양에서 일어난 다양한 기업 경영의 사례를 가지고 36계 가운데 어떤 계책을 서양 사람들이 썼는가라는 부분들을 통계로 만들어내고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선하게 봤습니다. 36계 학이라고 하는 책이 하나 있고요. 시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웃싱커스라고 하는 경제경영 공부하는 분들 가운데에서 상당히 수준 있는 분들이 읽는 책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이 서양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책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특히 이제 36계에 대해서는 오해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36개 맨날 주랭랑만, 그죠? <laughs> 36계 주랭랑, 36계 주랭랑 이랬잖아요. 그죠? 36계가 주랭랑인 줄 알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정확하게는 6 곱하기 6, 6, 6이 36이라는 뜻입니다. 6개 큰 카테고리를 놓고 승전계부터 시작해가지고 패전계까지 6개를 놓고 그 큰 카테고리 밑에 다시 6개의 조그만 전략 전술들이 나열이 돼 있어요. 그럼 전부 다 합치면 6, 6이 36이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로는 여기 주역을 많이 빌려가지고 이 36개의 기본적인 철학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 6, 6이 36은 음수로서 굉장히 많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6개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의 계책들이 나올 수가 있지만은 그 가운데서도 중요하게 36개만 뽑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36개가 굉장히 실용적입니다. 현실 속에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아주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계책이 되다 보니까 이 일반 민중들 사이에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던 그런 책 가운데 하나고, 특히 이 오른쪽에 조선명탐정이라고 하는 영화 보신 분 계시죠, 그죠? 저기 보면 36개에 나오는 계책을 손자병법에 나온다라고 또 엉터리로 대사를 쓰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오해를 많이 받아온 책이고, 또 하나는 전부 다 권모술수하고 해당된다. 속임수다. 실제로 36개 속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따뜻하지 못한 책으로 외면받아왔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실용적인 책들은 대놓고 얘기는 못하지만 대놓고 읽지는 않지만 몰래 읽잖아요. 그죠? <laughs> 집에서 몰래 읽고 나는 그거 안 봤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또 그렇게 실질적으로 그런 계책을 구사하고도 나는 그렇게 <laughs> 그 책 보고 구사한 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뭐라고 얘기하나, 정정당당한 평가를 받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와서 굉장히 주목받는 책입니다. 정통이라고 하는 데에서 벗어난 기서일 따름이지 이게 순전히 속임수라든지 권모술수만 권장하는 책은 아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전기략처럼 1000년 넘는 세월 동안 계속해서 다양한 사례들이 축적이 되면서 그 외연과 그 다음에 내면을 확장시키고 깊이를 더해가게 만들어줌으로써 이 책이 거듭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날 평가는 이렇습니다. 천하제일의 기만술이 종합되어 있는 책이다. 기만술은 두 가지에 해당됩니다. 정말로 나쁜 의도로서 상대편을 속이거나, 그죠? 거짓말을 통해 가지고 이익을 취하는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실제로 경영을 하거나 또 만약에 전투가 일어나거나 전쟁이 벌어졌을 때는 상대를 속이지 않고서는 못 이기죠. 나 저쪽 공격한다? 라고 포고하고, 그죠? 알려주고 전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기업 경영도 마찬가지죠. 내 전략과 내 전술을 숨기는 바탕 위에서 상대편의 전략과 전술을 얼마나 빨리 캐치해서 대응하느냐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36계는 이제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이제 변형돼 나가는 과정이다. 그런 말씀이고, 아까 말씀드린 서양 사람이 쓴 책이 바로 저겁니다. 36계약이라는 책과 아웃싱커스라고 하는 책이 국내에서 출간이 됐는데, 저는 굉장히 신선하게 보고 재미있게 읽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많이 팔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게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36개 계책 안에. 그래서 인간 심리와 경쟁에 관한 천년의 비서다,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최고의 비즈니스 지혜를 제공할 수 있는 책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평상시하고 비상시. 36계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상황에서도 수를 내는 책입니다. 이제 우리가 수를 낸다 그러잖아. 야, 수를 좀 써봐라 좀. 수를 좀 내야 될 거 아니냐 할 때 그 수에 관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나갈 때 어떤 수를 낼 것이냐라는 거하고, 내가 완전히 쪼그라들어 가지고 거의 멸망 일보 직전 갔을 때도 수를 내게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이 재밌게도. 그게 제일 마지막 개가 주랭랑입니다. 36개의 제일 마지막 36번째 계책이 주위상계라고 해서 도망가는 게 상책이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의 36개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수의 미학입니다. 이때 숫자로 수를 낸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우리가 수학할 때 그 수입니다. 그 수를 낸다는 뜻입니다. 원래 그 숫자가 원래 그런 숫자입니다. 수를 낸다는 거는. 그래서 최근에 들어와서 중국 사람들은 좀 과장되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손자병법하고 쌍벽을 이룰 만한 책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병은 손자요, 모략은 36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모략을 여러분들은 부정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우리가 흔히 이제 음모니 모략이니 모략 술수니 이런 말을 써가지고 모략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모략에는 가치평가가 들어가 있지 않은 단어입니다.
모략은 그냥 꾀 또는 지혜입니다. 중국 사람들한테는 모략이라고 얘기를 하면 꾀 얘기하고 지혜를 얘기를 하지, 그것도 상당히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계책, 대책, 꾀, 지혜, 이게 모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쁜 뜻이 아니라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이제 모략은 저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부를 끝내고 생계를 위해서 제가 이제 중국어 번역가로서 활동을 할 때 한 30년 전쯤에 모략이라는 책을 제가 3권짜리 번역서를 낸 적이 있습니다. 무려 20만 권이나 팔린 책입니다. 알게 모르게. <laughs> 근데 그 당시에는 출판계가 최고 호황기라서 100만 권짜리가 막 한 권으로 있는 조선왕조실록, 뭐 퇴마록 막 이런 거 나올 때였어요. 그러니까 초판에 10만 권을 팔았는데 알아주지도 않아요. <laughs> 그죠? 근데 저는 덕분에 생계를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받았고, 다음 달에 혹시 시간 나셔서 저희 달마타 때 오시면은 현재 예정대로라면은 이 모략의 개정판을 비롯해서 모략론, 모략가 이 세 권의 책이 한꺼번에 다시 개정돼서 이제 나올 예정이다. 그런 말씀, 안내 말씀을 드리고요. 특징이 이겁니다. 그죠? 어떤 상황에서도 수를 낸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 경쟁 상황과 상태를 이해하고 거기에 영향을 주도록 돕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그 상황을 고스란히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게 이 책의 주제입니다. 이 상황을 어떤 형태로든지 수를 내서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도 내가 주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주도적으로 수를 내서 상황을 변화시킴으로써 역전의 계기를 만들어내고 상황 전환의 실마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실용적인 책이죠. 그 다음 창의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전략과 전술을 수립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 그 다음 변수를 발견하고 그 변수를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책이고요. 상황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고, 일단은 쉽습니다. 이 책이. 그래서 실용적인, 대중적인, 전문적이 아닌, 그죠? 대중적이고 평이하고 실용적인 병법서이자 책략서로서 평가를 받고 있고, 그 다음에 1000년 넘게 이 36계가 따듬어져 왔어요. 정본이 없단 말이죠. 손자병법은 손무라는 사람이 쓴 책에 정본이 딱 존재합니다. 뭐 글자에 약간의 몇 글자의 출입은 있을지 모르지만은 그 내용에서 하나도 달라진 바가 없습니다. 근데 이 책은 정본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바뀌고, 그 다음에 민중들이 거기다가 자기들 의사를 집어넣고 자기 생각을 집어넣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속된 말로 얘기하면은 너덜너덜해졌죠, 책이. 하지만 단순하게 손때가 어마어마하게 묻은 책이긴 하지만 단순한 손때가 아니라 그 대중들의 애정이라든지 대중들의 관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안에 배어있는 그런 실용적인 책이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36개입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승정계 밑에 만천과외부터 시작해서 성동격서까지 6개. 이게 이제 잘 보시면 바둑판에서도 이제 많이 쓰는 용어들이 나옵니다. 이게 성동격서 이런 거, 진화타급 이런 거, 무중생유 이런 거 전부 다 바둑판에도 다 쓸 수 있는 용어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죠? 이런 두 번째 적정계는 무중생유부터 시작해서 순수경량까지 6개. 공정계는 타초경사부터 시작해서 금적금환까지, 혼정계는 부저추신부터 시작해서 가도 벌계까지. 이 부저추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우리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는데 지혜를 줍니다. 자, 솥에 물이 끓고 있는데 그 물을 끓지 않게 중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차가운 물을 솥 안에다 갖다가 붓는 것은 일시적인 방편이죠. 왜? 밑에 물을 끓게 만들어주는 열기를 내주고 있는 장작이 중요하잖아요. 화력이 어디서 나오냐면 장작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장작은 그대로 놔둔 채 물 끓는 걸 막는다고 솥에다가 찬물을 갖다 붓는 것은 일시적인 거란 얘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장작을 꺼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의 직관적인 해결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사례들이 다 그런 사례들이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부딪히는 문제하고도 겹치는 부분들이 많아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clears throat> 얘가 도움이 안 되네요. 그죠? 병정계는 투량완주부터 시작해가지고 반객위주까지, 그 다음에 폐정계는 미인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주랭랑이 상책이다 라고 하는 주의상계까지 이렇게 66에 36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의 그 교육, 인터넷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교육을 담당하는 기업 가운데서 휴넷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그 교육 기업인데, 제가 한 5, 6년 전에 이미 거기서 36계를 경영하고 접목시켜가지고 영상을 촬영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대표님한테 직접 허락을 얻어가지고 제가 그 36개 영상을 모두 이번에 받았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제가 편집을 해서 36개의 계책에 관한 한 10분 이내짜리 영상들을 36개를 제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책과 더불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제목은 김영수의 좀 알자 중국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인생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비책을 36개 비책도 여러분들 얻을 수 있을 수가 있다. 책 보시면 알겠지만 그 밑에다가 나의 36개 노트가 따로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거기에다가 요 상황, 요런 상황하고 내가 살면서 부딪히는 상황 가운데 어떤 상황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이상계하고 가장 비슷한지, 또는 성동격서하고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지, 또는 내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나한테 이런 방식으로 써먹은 사람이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을 이제 메모를 해 두시면은 도움이 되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clears throat> 36계는 제가 백전기략하고 짝을 맞추어서 책을 냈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 여유가 되시면은 백전기략도 사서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책을 드렸지만 백전기략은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